일단은 혹시 이 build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설명을 드리자면, 이거 이번에 신규 gem이거든요. 타락한 함성, 아니 타락한 비명 보조인가? 그럴 거임. 이 build가 단점이 좀 많아요. 상당히 단점이 많은 build야. 일단은 하려면 타투, 재감 타투도 많이 필요하고 군주얼도 필요하고 샤코도 필요하고, 그리고 딜소스도 물리, 글로벌 물리, 지속 물리, 지속 피해 딱 요거 3개인데 보조gem이라 gem 레벨도 안 받고, 그래서 진짜 개 어거지로 끌어올린 세팅인데, 하코에서 하는 거 하지 말라는 건 아니고 하코용은 맞음. 지금 세팅 하코용은 맞고 스스프에서는 못하는 build예요. 이거는 절대 무조건 거래가 되는 데에서 해야 돼.
The prize piece comes to join.
일단 딜은 기존에 했던 EAB 딜 정도까지는 올리긴 했는데,
Death will not be an escape.
근데 살짝 불안하긴 하다. 이 build 선 밟으면 진짜 개빨리 캐선해야 돼. 내 mana cost에 죽을 수도 있거든요.
Arrogant toy. A cascade of pain.
와, 죽었다.
This makes
선 밟았나? 안 보이는 선이 있거든. 그러니까 메이븐 4페 시작할 때 선이 이렇게 생성되잖아요. 생성 이렇게 되잖아. 생성될 때부터 선 밟은 판정이거든요. 그래서 그 선을 밟은 것 같음. 아, 저거 선 안 밟아서 무조건 잡는 건데.